안녕하세요. 싱어송라이터 강동훈입니다. 어, 이번에 발매하게 될 Daydream 제 첫 번째 정규 앨범에 대해 간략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어, 이번 앨범은 어쩌면 제가 가장 하고 싶은 음악을 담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어요. 예, 지금까지 항상 밴드 사운드를 추구해왔었고 그 안정된 그 밴드 사운드의 그 악기, 그 위치 그대로만 사용했다면 이젠 그보다 조금 더 다른 편곡의 방향으로 풀어보자 라고 했던 것 같아요. 거기에 이제 첫 정규 앨범이다 보니까 지금까지 냈던 제 싱글 몇 곡을 모아서 같이 담게 됐는데 제 성장기를 보는 것 같아서 되게 설레고 기쁘고 합니다. 좋네요. 아, 사실 요 며칠 전까지 앨범 제목은 Now and Then이었어요. 그때와 지금. 최근 제가 쓴 곡과 이 년 전부터 제가 작업했던 곡을 한 앨범에 담는 거니까 그런 의미로 앨범 타이틀을 정하고 작업을 하다가 앨범이 나오면 아시겠지만 일 번 트랙 제목이 백일몽이라는 곡인데 제 가사는 완전 사랑 얘기예요. 그 당시 제 얘기예요. 거짓 하나 없이. 난 아직도 그래요. 근데 그 곡이 엄청 닭상, 닭살스러운 제목에서 저 저번 주에 백일몽이 돼버렸어요. 현실은 그 곡과는 정반대가 된 거죠. 하지만 앨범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, 그리고 제가 또 제정신으로 <laughs> 살아가기 위해선 매일 매순간 백일몽을 꿔야 했으니까 이제, 어, 내가 없, 네가 없는 이상세계를 꿈꿔야 했으니까 이제 이 앨범이 저한테는 백일몽 그 자체입니다. 막 힘들거나 막 그러진 않았어요. 오히려 고마웠던 분들이 너무 많았고 진짜 너무너무너무 많-, 많았고 아무래도 인디펜던트다 보니까 주변 지인들에 비해 힘들었던 건 좀 있었어요. 근데 그렇게 느껴질 때 꼭 그 몇몇 은인분들의 <laughs> 딱 나타나시더라고요. 그리고 기적처럼 딱 해결해 주시는 게, 네, 육체적으로 뭐 힘들다 이런 거는 저는 원래 힘들다고 말하지 않아서, 네, 힘들었던 거, 이별, 어, 무조건 한 명이요. 저는 김동률 씨요.
가장 많은 영향을 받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가장 많은 영향을 받고 싶었고 비슷해지고 싶었고 또 따라하고 싶었던 아티스트. 네. 어, 오월 십일일 날 발매되는 제 첫 번째 정규 앨범 어, Daydream 많이 들어주시고 막 좋아요, 하트 막 다 해주실 수 있는 거 응원 다 해주세요. 그럼 제가 더 힘을 내서 다음 달에 더 좋은 음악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좋네요. <laughs> 나 분명 너를 본 걸까? 왜 이런 노래인데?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창피해. 아시죠? 네. 끝! 끝! 길지 않죠? 아닌가? 음.